모 주식 전문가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폭락 징조 중에 하나, 물론 주식에 대한 거지만 떨어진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다. 다 이미 해고되고 오른다고 말하는 사람들만 남는다. 지금 부동산 시장은 어떠냐? 강남불패 8건이 신고가래요. 13건 중에서. 노원구 서울상승 1위 15억 원 돌파했대요. 12년 만에 전고점 넘은 분당 신고가 행진, 원흥 삼송 또 신고가, 강북도 키맞추기 신고가 거래 속출. 아까 이야기했죠? 절반은 떨어졌죠? 나머지 절반은 신고가죠? 절반 신고가. 이 기사는 엄청나게 도배를 하고 있는데 절반은 하락했다. 이런 기사들은 보이지가 않아요. 떨어진다고 말하면 안 되니까. 떨어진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지는 시장, 그 시장이 정말 과열되고 위험한 시장이죠. 재건축 기대에 강남권 상승폭이 크대요. 지방 규제가 확대됐는데 재건축 아파트 진짜로 노년에 혹은 진짜 한방, 인생 한방으로 사시는 분들도 가끔 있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재건축 완화된다는 이야기들을 그렇게 많이 했죠. 25번째 대책 발표된다고 할 때 용적률 완화 대신에 기부 체납이 있었죠. 그런데 기부 체납에 대한 이야기는 빼놓고 용적률 완화, 재건축 뜰 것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기사를 교묘하게 보여줄 건 보여주고 은폐할 건 은폐한다. 그런 식으로 심리를 유도하고 있죠. 상승폭이 커졌대요. 엄청 커졌죠. 왜 근데 보면은 비정상적인 거래가 나오죠. 갑자기 재건축이 한 달 만에 몇 억씩 뛰어서 거래가 돼요. 그게 정상 거래일까요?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바로바로 신고가 뜨기 전부터 거래됐다고 인근 업소에서 말하더라. 어떻게 그렇게 인근 업소들이 잘 알고 있죠? 자전거래 아니에요? 그런 거? 자전거래 해가지고 부동산끼리 담합해서 띄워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하죠. 떨어진다고 하면 누가 사요? 뜬다고 해야 사지. 그러니까 애초부터 가두리가 말이 안 되는 건데 몇몇 가두리를 전체 인양 확대하지만 대부분은 집값 담합 및 자전거래로 호가 띄워놓고서 몇 건 걸리면은 자전거래 은근슬쩍 사라지고 이 가격에 거래된 게 맞다라고 몰아가죠. 일방 파기했대요. 남몰래 웃는다. 미아동인데 배액배상하고 걷어들였는데 호가가 6억 원 뛰었으니까 남는 장사다. 그러니까 지금 저가에 거래하는 사람들 배액배상하고 해지해라. 더 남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유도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계속 오른다는 심리 유도하고 있는 거죠. 왜 이걸 2021년 1월에 이야기를 해요? 7월에만 이야기해도 충분하지 않았어요? 왜 작년 6월 거까지 들고 와서 이야기를 하느냐? 그만큼 급하다는 거죠. 임대인들 갑질 특약 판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계약갱신 청구권 포기 등 이런 거를 계약서에 넣으라고 하고 있어요. 법을 왜 만들어 놓죠? 저런 특약 해가지고 지금 전세 대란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유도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저렇게 갑질해가지고 결과는 뭐죠? 전세 매물 쌓이고 있죠.
저런 식으로 계속 임차인들한테 오히려 안 좋아지고 있다 라는 심리를 심어주면서 임대인들이 갑질을 더 해도 된다, 이런 심리를 만들어주고 있죠. 새 세입자 구하는 임대인들이. 그리고 그 말에 낚여서 저렇게 대출받아서 버티면서 높은 전세를 받으려고 하고 입맛에 맞는 전세를 받으려고 하다가 대출 이자만 늘어나는 거예요. 공실은 계속 나고 돈은 쓰지도 못하죠. 그 언론들 말하는 꼬라지 보면은 B2에서 주식 엄청나게 떴다는데 사실 전세 놓고서 그 돈으로 주식만 했어도 남았겠다. 그렇죠. 지들 이론으로는. 세입자를 왜 가려받고 있어요? 지들 이론에는 이런 장세에서. 말도 안 되죠. 전문가 12명 모두 집값 전세금 같이 오른다. 9명 오른다. 11명 중 9명. 강원지역. 양도세 감면 없이는 집값 못 잡는다. 공급 확대했지만 타이밍 놓쳤으니까 오를 것이다. 개소리 집어치우고 일단은 이런 인간들만 골라서 남았어요. 언론에서 이런 사람들만 보도하고 있다. 이제 양심 리스 된 거죠. 모두가 찬성하고 있는 시장, 이 시장은 폭탄이죠. 리먼 때 다 오른다고 했죠. 빅쇼트에 나온 주인공같이 특별한 사람 아니면은 비웃죠. 아유, 미쳤다고 떨어지는데 베팅해? 다 오른다고 하잖아요. 그 당시에 자산시장 전문가들. 일본 버블 터질 때 어땠어요? 몇천억 엔을 가지고 있던 부동산 재벌이 몇천억 엔의 빚으로 바뀌었죠. 무조건 오른다는 심리였죠. 전문가들이 다 그러고 있다. 떨어지는 사람들, 이제 부정적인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 그렇다면 위험에 대해서 생각하는 리스크가 떨어졌다. 사람들의 판단이 망가졌다. 그런 시장이 터질 수밖에 없는 진짜 거품의 정점이라는 거죠. 공급 확대 전환했지만 타이밍 놓쳤다. 개소리 집어치우고 왜 이거 개소리냐고 하냐면요. 지난 10년간 다주택자가 가져간 게 51%예요. 신규 공급 중에. 그렇다면은 뭐부터 해야 돼요? 투기 수요가 공급에 들어오는 것부터 차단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급을 늘리는 거죠. 투기 수요 차단 안 하고 공급부터 늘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집값은 계속 올라요. 요즘도 그런 이야기들 막 설치고 있죠. 1기 신도시 때 공급만 늘려서 잡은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죠. 그때 1기 신도시 들어오던 시기에 규제 정책도 많이 나왔어요. 분양가 상한제가 지금만 있는 것 같죠? 노무현 대통령 때 나온 것 같죠? 그 다음에 MB 때 보금자리 지구 만들었으니까 공급 때문에 떨어졌다. 그 전에 리먼 터져가지고 투기꾼들이 싹 빠졌으니까, 투기꾼들이 집을 살 생각을 안 하니까 투기 수요가 막히고 공급이 늘어났으니까 집값이 떨어진 거예요. 알지도 못하는 인간들이 나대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계속 공급만 하면 떨어진다, 공급만 하면 떨어진다. 서울의 입주 아파트가 제일 많을 때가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이때가 역대 서울에서 아파트 공급이 제일 많았습니다. 신축 아파트 공급이. 근데 집값은 계속 폭등했죠. 투기 수요를 안 막았으니까, 막았어도 덜 막혔으니까, 그 전에 완화 정책 많이 때려놔가지고 투기 수요들이 유입할 구멍이 얼마든지 있었기 때문이죠.
거기다 멍청하게 임대사업자 혜택을 줘버리니 이건 잘못된 거잖아요. 자꾸 저보고 뭐 대깨니 뭐니 하는데 잘못됐잖아요. 임대사업자 멍청하게 줘버렸다. 제가 언제 아니라고 한 적 있어요? 다만 임차 시장부터 먼저 파악하고 한 번에 잡으려고 했다. 다만 그 잡는 게 확실하지 못하죠. 이미 더 일찍 잡았어야 하는 부분은 있죠. 임기 내에 떨어뜨리려면. 근데 뭐 다른 거를 강하게 들어갔죠 지금. 어쨌든 중요한 건 투기 수요부터 막고 나서 공급을 해야죠. 그렇지 않는 이상은 공급 아무리 해도 집값 안 잡힙니다. 근데 저런 멍청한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멍청한 소리 아니면 속이려고 하는 거죠. 공급만 늘리고 투기 수요 계속 들어오게 만들면 건설사들이 논하니까. 올해 사지 말라는 사람들도 뭐라 그래요? 요즘에 얘기 자주 나오죠. 한모, 양모, 신모, 건모분도 똑같은 이야기 했죠. 살 때는 아니래요. 영끌해서 사지 마라. 영끌해서 사지 마라. 근데 집값 오르고 전세값은 오르네요. 떨어진다는 얘기는 안 해요. 오르는데 왜 사지 말라고 그래요? 단타 치면 되지. 그렇게 말할 거면. 양도세 85% 내면 어때요? 영끌이니까 85% 낼 것도 없죠. 양도세 비싸게 내면 어때요? 양도세를 낸다는 것 자체가 차익이 남았다는 건데 왜 사지 말라고 그래요? 떨어진다는 얘기를 못하는 시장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떨어진다고 말하면 어떻게 돼요? 일자리 날아가니까. 그렇게 못하도록 만들었으니까. 지금 끝물인데 빨리 팔아야 되는데. 부동산발 금융위기 온다 했을 때 이 연구위원은 떨어진다고 이야기 많이 하신 분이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현재와 같은 저금리 정책을 유지할 거고 대출 접근성을 계속 확대하는 정책을 유지할 것이다. 지금 개뿔도 모르고 하는 얘기죠. 대출 접근성을 계속 확대하는 정책을 유지해가지고 시중금리가 오르고 대출 제한이 들어가죠. 개뿔도 모르는 이런 인간들이 전문가라고 나대고 있어요. 지금 12월에 대출 제한 들어간 거 받고 1월에 풀렸다고 하더라도 이미 그전처럼 대출을 풀어줄 수가 없는 거라는 것은 은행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고 중앙은행에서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확대 정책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확정지어서 이야기하죠. 저런 사람들 말 믿고 집값 오른다고 할 거예요? 진짜 눈 가리고 귀 막고 집값은 계속 오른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대출 막는다. 대출은 계속 풀 거예요. 시중금리 오른다. 저금리 정책은 계속 유지할 거예요. 자, 이제 뭐라 그래요? 증여로 빠진다고 그래요. 물론 증여가 제대로 세금 내고 하면 나쁜 거 아니에요? 부담부 증여 이딴 짓거리 해가지고 탈세하려는 것만 아니면은 제대로 증여하면은 문제될 거 없죠. 예를 들어서 4인 가구가 부부, 자녀 이렇게 있는데 4인 가구가 집 3채 가지고 있는데 한 채 하고 한 채 물려 증여하고 한 채 증여해서 각각 1주택으로 만든다. 이 사람들도 언젠간 집을 사야 되니까 증여는 세금만 똑바로 내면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증여 늘어난다고 아무리 늘어난다고 해봐요. 어차피 자식들이 집을 가지고 있어서 시장에 매물이 안 풀린다고요. 수요가 같이 줄어드는 거죠. 거액의 유동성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수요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예요? 다주택 수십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증여로 돼요? 결국엔 내놔야 돼요. 그러니까 불붙은 증여 이 이야기하면서 증여하니까 매물이 안 나올 것이다, 이런 여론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 증여도 일부일뿐더러 증여하고 남는 매물들이 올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작년에 증여 취득세 올리기 전에 할인간들은 많이 했겠죠.
다만 문제는 뭐예요? 편법. 증여세 올리자. 아니 뭐 세금 걷는 정부야. 근데 증여세 올리자가 그냥 지금 12%에서 증여세를 더 올리자 이게 아니라 편법 증여를 막자. 부담부 증여에 대한 세금을 올리자. 있지도 않은 전세 만들어가지고 해놓고서 은근슬쩍 나중에 떠넘긴다. 물론 뭐 증여주택 추가 할증 과세 도입인데 사실 요거보다는 부담부 증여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아예 없애버리고 빚과 같이 증여하는 거 없이 그냥 증여하도록 가든가, 빚은 부모가 떠안고 전세 이런 거 없이 그런 식으로 증여세를 똑바로 거두면 증여 확실히 줄어들겠죠. 편법 증여는. 폭락하고 있는데도 있어요. 뭐라 그래요? 종부세 폭탄의 강남 급매. 작년 11월 기사죠. 지금 12월 전에 팔았어야 되죠. 그래서 12월 전에 처분한 사람들 2억 넘게 하락해서 낸 거예요. 1월 되면 장특공제 사라지고 2주택에서 1주택으로 넘어갈 때 1주택 되는 시점부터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계산되기 때문에 비과세 받기도 힘들어지고, 법인은 말할 것도 없죠. 양도세 붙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12월 전에 판 사람들 내놨죠. 그러면 1월 되면 다시 오르겠네. 왜 이 사람들이 12월 전에 팔려고 했겠어요? 계속 오르는데. 당연히 6월 1일 부과되는 종부세 때문이죠. 그러니까 강남 쪽에서 급매가 나오고 있는데 1월에 다시 띄우려는 거예요. 비싸게 팔려는 거죠. 6월 가까워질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개포주공 6단지 얼마 안 떨어졌죠? 요거 지금 더 떨궈서 내놓는 사람들, 빨리 처분해야 되는 사람들 나오고 있죠. 서초 래미안 STG 6천만원 내려서 팔고 있죠. 영끌에서 집 샀는데 한 달 만에 1억 폭락. 어디 위례 15억 5천에서 14억 5천으로. 지금 핵심 단지들이 떨어지고 있는데 노도강 이런데 해가지고 신고가 행진. 절반은 신고가고 절반은 떨어졌다고 그랬어요. 강남에서 절반 이상이 신고가 찍었다고 하는데 엄밀하게 따져보면 어디부터 떨어지고 있어요? 서로 핵심 단지들, 비싸다는 동네들부터 떨어지고 있죠. 무슨 뜻이에요? 박근혜 때가 더 빨랐다는데 당연히 더 빠르죠. 그 뒤에 계속 탄력받아서 집값 미친듯이 폭등했는데. 근데 뭐라 그래요? 36년. 서울 아파트 사는데 36년이에요. 서울 아파트 산 사람 평균 5억 3천의 불로소득을 챙겼다. 이게 미친 거품이라는 거죠. 임금보다 더 빠르게 오르는 자산가격. 이런 자산가격을 버블이라고 하지 않으면 뭐라고 하겠느냐. 지금 저렇게 해서 진짜 여력이 완전히 없어진 상황인데, 완전히 사람들의 여력을 다 빼먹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못 사다가 이번에 저금리 때문에 그나마 길이 열려서 미친듯이 빚내서 집에 노예가 되면서 영끌해서 산 상황인데, 여기서 거품이 더 붙는다고요? 더 오를 수 있다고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집값은 오릅니다. 왜 올라요? 저금리, 공급부족, 전세가 상승. 전세가 상승은 뭐 때문이에요? 저금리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요거 두 개가 문제인데, 시중금리 오르고 있고 투기수요 막고 공급정책 나오고 있죠. 양도세 왜 완화 안 하냐? 투기수요 들어올까봐 그런 거예요. 공급정책 플러스 종부세 강화죠. 종부세 강화해서 다주택 매물 늘리고 있죠. 공급 부족이 계속 이어질까요? 저금리 영끌 받을 사람들 다 받았는데 계속 이어질까요? 집값은 오를 수 있을 만큼 이미 올랐다. 다만 지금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없애고 오른다는 이야기하는 간신들만 남아있을 뿐이다 라는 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